음? 너희들은 누구지?
저희는 아카데미아 학생이에요.
무슨 일이야? 학생? 아카데미아 학생이 왜 수메르 성에 안 있고 오르모스 항구에 온 거지?
아, 물건에 대한 정보를 얻고 싶어 왔습니다.
<laughs> 제법이네. 돈은 충분해?
아예 오십만 모라 해.
하지 마.
야, 오십만 모라가 어딨어?
으, 모라가.
야, 이씨, 나 오십만 모라가 있어?
<laughs> 자, 이 종이에 상인의 주소가 적혀 있으니 원하는 거 있으면 직접 가서 골라.
야, 이씨, 오십만 모라 뜯겼다. 인생 망했다.
응? 왜 안 가는 거야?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제 오십만 모라를 돌려주시면 안 될까요?
맞아! 아, 방금 저광님이라고 하는 걸 들었는데 실은
<laughs> 좋아, 돈도 시원하게 냈겠다.
시, 정보, 정보 얻고 오십만 원 다시 뺏자.
그, 하지만 저광님은 정말로 죽은 게 아니야.
저광님을, 저광님을 똑같아서
사막에서 누군가 저광님이 부활하고 있... 우리는 우리의 신을 맞이하게 될 거야.
자애로운 신인 척 하고 있다고 합니다.
때가 되면 배신자의 신도들과 너희들도 두렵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저광님을 섬기라고.
저광님을 부활시키려는 것들이 있다네요.
<laughs> 그 일에 대해서 아카데미아 사람한테는 해줄 말 없으니 여기까지만 하지.
아이명장 어서와. 와줘서 고마워. 저광이라 번역되어 뭔가 어색한데 영어로 하면 스칼렛 킹. 어, 스칼렛 킹이구나.
잠깐, 너희들 저 녀석에게 속은 거야.
저광이. 어? 어? 알하이탐이라는 친구가 등장했어.
뭐?
또 너야? 아카데미아의 미치광이?
아카데미의 미치광이라는 호칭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 맞아.
알하이탐. 어, 뭐야?
전에도 말했듯이 나랑 앉아서 조용히 이야기할 생각 없으면 난 너희를 계속 귀찮게 할 거야.
야, 씨, 멋있는데? 간직했는데? 잘생겼다니?
잘 들어. 방금 그가 준 주소는 가짜야.
잘 들어. 그건 가짜야.
그들이 이곳저곳 떠벌리고 다니는 물건에 대한 정보는 사람들을 속여서 자기 구역으로 보내려는 수법이지.
사람들을 속여 자기 구역으로 보내려는 수법이지. 삼십만 모라는, 너, 오십만 모라는 뜯긴 거야.
자신들의 구역에 들어가면 네가 물건을 사려 했던 지...
입 다물어 알하이탐! 매일 좋아.
잘하네.
그렇게 죽고 싶다면 일주일 뒤 오후 네 시에 파로스 등대 앞 다리에서 만나지. 나중에 봐달란 소리 하지 마!
오케이. 오후 네 시에 데이트 약속 잡혔습니다.
잠깐. 저 둘의 오십만은 두고 가야지.
그래. 감사합니다. 제 오십만 찾, 찾아줘서 감사합니다.
흥!
헤! 먹고 떨어져라. 에헤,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분들을 화나게 했으니 가게 장사는 이제 어떻게 합니까? 게다가 방금 그 테이블 계산도...
자, 이 돈으로 해! 하면서 내 오십만 모라 건짐.
사장님, 최근 가게의 종업원이 많이 줄었던데 보나마나 학생들한테 소문을 뿌리러 간 거겠죠?
그, 그건...
아니, 협박 왕이네, 그냥.
저런 놈들과 장사하면서 이런 간단한 질문 하나도 답을 못하는 겁니까?
<laughs>
입막음 비용으로 밥 한 끼 정도는 싼 거죠.
아니, 되게 주댕이, 주댕이로 모든 걸 해결하네. 밥값 해결했지. 정보값 오십만 모라 안, 안 냈지.
에? 방금 그 사람 도대체 뭐란 거지?
주댕이 왕이네.
게다가 아는 것도 엄청...
얘도 근데 사용 가능한 캐릭터인가?
여기가 좋겠군. 아카데미아에서 잃어버린 항아리 지식에 관한 정보를 얻고 싶다면 내 부탁 하나를 들어줘야겠어.
오케이.
사람을 한 명 찾아줬으면 해.
아카데미아에서 잃어버린 항아리를 찾기 위해.
도리라고 하는 여행 잡화 상인이야.
도리? 도리를 찾아서.
쓸모없는 항아리 지식만 가진 잡상인과는 다르게 그 상인은 항상 좋은 물건을 구해와. 이익을 하지만 거래하는 물건이 대부분 악.
어,
난 그 상인의 블랙리스트에 오른 것 같아.
그 상인의 블랙리스트에 올랐대.
그쪽 정보원과 만 도리의 손님이 되어서 신임을 얻어봐.
어, 도리의 손님이 되어서 신입을 얻어보대.
왜 우리 보고 그 사람을 만나라고 하...
일을 성사시키기 전에는
으이!
냉.
너희들은 수메르에 온 지 얼마 안 된 외국인이니까 도리가 너희들을 안전한 고객으로 생각할 거야.
도리 만나는구나. 도리는 누굴까? 궁금하네.
정보원의 주소와 접선 암호를 알려줄게.
주소와 접선함 외워, 외워봅시다.
하지만 암호 외에 추가 요구가 있...
우와, 조금 긴장되는...
외우자. 빙, 원수시야. 야, 다 빛나는데? 이걸로 할게. 이것도? 이것도.
어?
아, 빛나는 거 세 개만 고르면 되는구나.
안목이 저...
나의 안목은 지렸다.
알하이탐 이 미치광이 녀석, 진짜 올 줄이야.
뒤졌다.
대화를 하자고 한 건 나야.
어이, 뜨자.
너희가 정말 장관이네.
나도 사람을 좀 불렀다.
나도 사...
어? 식당에서 본 녀석이잖아.
나 좀 친다.
도와줬다고 보답하러 온 건가?
나 좀 치는 녀석이다.
흥, 겁도 없군. 긴 말하지 않겠다. <clears throat> 물고기 밥이 될 준비나 하라고. 다들 공격해라!
덤벼, 씨, 뒤졌다. 가자, 알하이탐. 너의 파워를 보여줘.
공격해온다! 다들 조심해!
알탐특, 혹시 너 뭐 돼? <laughs> 가모 어서와. 와줘서 고마워. 어, 힘이 차오른다. 어, 뭐야? 형님 상태 왜 이래? 어, 형님 상태가 이상한데? 형님 왜 그러세요?
형님!
꺼져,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형님, 왜 그러십니까?
왜, 왜 저러는 거지?
이 새끼. <laughs> 야, 갑자기 팀킬하는데?
허공과의 연결을 끊어야 돼.
오! 오! 엘보! 오, 뭐야? 개센데? 엘보.
목표 발견! 바로 체포해!
어, 체포해. <coughs>
공무를 방해하지 마십시오, 알하이탐 서기관님.
공무를 방해하지 말래. 뭐야, 서기관?
방해라니. 난 그를 구하려 간 것뿐이야.
알하이탐 서기관님이래.
데리고 가!
서기관이 뭐야? 어, 야, 이 새끼 방금 슬쩍 하는 거 봤어? 이 새끼 손버릇이 나쁘구만.
에이, 스리슬쩍 하는 거 봐. 서기관이란 놈이 아니라 이거 도둑놈이었잖아, 이거. 잘하네. 익숙한 손놀림. 그니까.
세상이 날
에? 어? 저거, 어? 잠깐만. 저번에 그, 나무가 했던 말인데, 세상이 날이죠?
있을 줄 알았어. 두녀르자.
여행자 페이몬! 늦지 않게 와줬구나. 같이.
중요한 날이잖아, 오늘은.
<laughs> 맞아. 내일이 바로 축제야.
문신공주.
올해 준비를 해서 그런지 정말 긴장돼.
오늘도 띠부띠부실 안 닦인 거 보니까 안 씻었네, 이거.
에이, 긴장할 필요 없어.
리얼로다가.
작은 쿠사나리 화신도
응, 고마워 페이몬.
어, 띠부띠부실 목에 붙여놓고 지금 샤워 안 해가지고 그대로 잘 붙어있음.
화신탄신 축제에 참가한 사람들 모두 재밌게 즐겼으면 좋겠어. 이건 하프티미와 요리를 파는 곳이구나.
하프트미와 이게 무슨 과일이야?
오, 한 번에 알아보시는군요.
야, 석류가 왜 이렇게 커?
요즘
버섯, 꽃, 방금 말한 하프.
화신탄신 축제의 풍습 같은 거야.
<clears throat> 집집마다 밥상에 일곱 가지를 올렸대.
한때는 보통 가장 흔히 보이는 건 루카데바타 성체버섯, 달연꽃, 장미, 일몰열매, 거배연꽃, 향신과 뚠뚠 복숭아 등이 있어.
이름 개어렵다. 어. 향신과 뚠뚠복숭아 개귀엽다. 뚠뚠복숭아 주세요.
<laughs>
<laughs> 채식만 할...
음, 그러면 각종 채소가 풀의 나라 수메르의 신의 상, 불의 나라 축제에는 새고 우와!
풀의 나라 수메르시의 신을 상징하면
<laughs> 꼭...
<laughs> 그럼
귀엽누. 아니 뭐 이렇게 축제 하나하나 이렇게 설명까지 해주는 거야?
연금 점괘를 한번 해보시겠나요, 손님?
연금 전개?
연금 저
그렇죠? 저도 처음 접했을 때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어, 어떻게 하는
그러면 구체적
과정은 단순합니다.
거야?
손님이 갖고 계신 것 중
으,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
실패하는 게 정상입니다.
아, 오케이.
연금 실패 후 남는 재...
음... 작은 쿠사나리 화신님의 관점에서 보면 모든 것은 이어져 있고
모든 것은 이어져 있고 만드는 운명을 가리킨다.
아, 두녀를
그렇게 심오한 뜻이 있었다니 아가씨는 정말 아는 게 많군요.
다시 이 새끼, 이 새끼 모르고 있었네?
그럼 한번 보실래요? 좋습니다.
달이 나왔대.
나도 볼래. 아,
음, 달은 보통...
<coughs>
보통... 잠시만요.
에? 너 모르지?
몰래 책 보는 거 아니?
아, 이 새끼 뒤에서 책 보는 거야?
아, 생각났다. 달은 허망과 거짓을 의미합니다.
이 새끼 타로점 같은 거네 이거.
허망과 겉...
음, 하지만 책에는 자신의 감을 믿고...
이젠 대놓고 책.
역시 운명은 표상만 알려주...
다시
아, 아닙니다.
<laughs> 그래도 재밌어.
이 새끼
비아르 씨도 고생...
아닙니다. 아, 맞다. 얄다 사탕 좀 줄까?
사탕함을 준비했는데 하나
축제.
아, 하나 골.
골라보래.
<laughs> 그게 바로 묘미지.
어, 제비꽃 열매 맛, 향신과 맛, 일몰 열매 맛.
함 안에 어떤 맛의 사탕이 들어있는지는 랜덤이야.
어,
제비꽃 열매.
음.
일몰 열매 맛 먹고 싶다.
그리고 도마뱀 꼬리 맛과 귀신.
아! 꽝이 두 개가 있는데?
왜, 그 두 가지.
귀신풍뎅이 맛 얄다사...
너, 너 그걸 먹어본 거야?
다시
괜찮아.
나도 여행...
가자.
좋아!
일몰 열매 먹자.
그럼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일 번에서 오 번이라고 치자. 몇 번을 고를 거야?
일, 이, 삼, 사, 오인데 사가 지금 보라색인 거 보니까 저게 안 좋은 거고 삼 번도 색깔이 좀 달라. 일, 이, 오 번 중에 고르면 될 것 같아. 오 번으로 가자. 아이씨, 이게 오 번이었어? 아, 아, 이거 먹자.
요호!
아이씨!
아쉽게도 귀신 풍뎅이 맛이야.
왠지 색깔이 이상하더라니.
후, 그렇게 많은 전투.
일몰 열매 맛 사탕은 사 번에 있었어.
조졌다. 아이씨.
이렇게 하자. 축제는 즐거운 날이니까 두 가지 맛 다 가져.
거지 같은 거. 어, 어, 일본 열배 주는다.
정말 그래도 돼? 고마워, 사탕기사.
사탕 기사가.
네, 페이몬이 꽃마차가 없는 꽃의 기사의 아픈 곳을 찔렀네.
사탕기사. <laughs>
아이, 그게 그거잖아.
에?
<laughs>
아, 맞다.
알바노, 너는 그냥 사탕기사야. 이 사탕 주는 사탕기사야.
물건 하나를 깜빡하고 안... 나랑 다시 가지러 가질 수 있어?
아, 다시 걸어가는 건 아니겠지?
두냐르자드가 축제 때...
<laughs>
도금여단요.
너희들은...
음, 그렇지. 호마야니 가문의 도...
이 새끼가 납치범이었어.
으, 그냥 납치범이잖아. 열...
걱정 마.
건드리면 안 되는 동종업자가 이미 호마야니 가문의 돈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어?
오! 데이아다. 오, 개멋.
넌 데히야?
화염갈기의 사자 데이아.
화염갈기의 사자 데히야.
개멋있게 등장.
어쩐지 용병업계에서 소식이 안 들리던.
어.
말 조심해.
데이아는 호미아니 가문의 은혜를 갚으려고
데이아는 호마야니 가문의 은혜를 갚...
괜찮습니다, 아가씨.
협력관계가 된 거야.
용병간의
헤, 오랜 세월이 흘러서 너도 이제 이빨이 다 빠졌을걸?
이빨이 다 빠졌을 거래. 너 머리가 다 빠진 것 같은데?
너무 자신만만해 하지 마.
어이씨. 좀 많은데?
여행자, 아가씨를
아니, 저쪽 쪽수가 더 많잖아. 우리도 납...
오케이.
어,
조심해야 해.
이건 제가 해야 될 일입니다. 전 식...
데이아 싸우는 거 아니야?
아가씨, 여행자, 여기 계셨군요.
비상식이야. 어, 뭐야. 다 털고 왔어.
어, 데이야.
주변에 그들의 동료나 미...
응.
데이야, 너 팔이...
어, 다쳤어?
네? 아, 그냥 살짝 긁힌 거예요. 원래라면 저에게 상처도 못 내는 녀석들인데
아, 뭐야. 팔 다쳐서 붕대까지 하고 왔어?
지금 어디 좀 봐봐.
정말 괜찮아요.
새로운 대검...
뭐야. 전에 쓰던 건 어쨌어?
전에서...
아, 그게 어, 전에 돈이 좀 필요해서 팔았어요.
헉? 돈이 필요해서 팔았대.
설마 마지막 장소 설치 비용에서...
헉?
그게 <laughs>
아이고. 흑흑.
아, 아, 두냐르자드 아가씨.
<laughs> 알겠어.
온다, 온다.
고용주를 올려도 임금은 안 깎을...
<laughs>
<laughs> 데이야, 정말 고마워.
뭐하냐, 둘이.
아이, 그, 그만하세요.
단순 고용주 고용인의 관계를 넘어선 찐친.
쑥스럽네요.
어. 어이, 뭐, 아, 많이 아픈가 봐. 너 뭐 에이형 독감 걸렸니? 내가 걸려봐서 아는데. 나, 나도 기침 많이 하거든.
아, 두냐르자드 몸이 불편한...
어, 아가씨, 여행자, 어서 아가씨.
예.
다들, 음, 많이 좋아졌어.
두냐르자...
이곳에서 조금만 쉬... 내 병에 대해 관심이 많았구나.
아, 푸아님도 독감이구나. 어, 나는 이제 저번 주, 저번 주 주말부터 걸려가, 저번 주부터 걸려 있었어.
그럼 계속 숨길 수만은 없겠네. 실은 선천적으로 비늘병을 앓았고 지금은 이미 말기야.
어? 병약 미소년 푸하푸하. 병약 미는 빼고 병약 소년.
얘 비늘병을 앓았대. 말기라는데? 뭐야, 여기 팔 봐. 이거 봐.
비늘병이었다니.
여기 이거 이렇게 비늘기야.
어? 두 사람 모두 지금 수메르의 기술로는
헐. 어떡해.
두냐르자.
그렇게 슬퍼할 필요 없어.
비늘병이었어 얘.
항상 비... 하지만 비늘병을 앓고 있다는 사실보다 더 고통스러운 건 내 가족들이 날 사랑하는 걸 알고 있어.
어쩐지 비린내가 나더라. <laughs> 야, 인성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그들은 나한테 최고의 환경을 제공해 수명을 연장시키려고 최선을 다...
수명을 연장시키려고 하고 있어.
그거 알아? 도망 어려서부터 매일 침대에서 멍하니 창밖을 이번에 도망을 나와서 가족들이 얼마나 초조하고 실망을 했을지 알지만 아쉬움을 남기고 떠나고 싶지 않아.
불쌍해. 그럼 결론적으로 돌이 돼서 끝나는 거야? 그래서 목걸이도 스티커 붙이고 다녔구나.
난 사람들과 만나고 싶어.
어, 그러니까. 이거 비늘인가 봐.
내게 있어 만남은 화신탄신 축제를 준비하는 시간, 축제에 참여하는 사람들 얼굴에 비친 미소, 데이아와 너희처럼 다 이 모든 것들만 있으면 그날이 정말 다가오.
<laughs> 아이씨, 죄책감 든다. 엥.
적어도 많은 사람들이 내가 존재했었다는 걸 기억하잖아.
어, 맞아. 콜레이도 비늘병이야.
그렇지?
앞으로 더 많은 즐거운 추억이 있을 거야.
니, 네가 날 안 잊는다면 나도 널 안 잊을 거야. 어, 어, 아니다.
에.
니...
<laughs> 정말 고마워.
에잉.
실은 이렇게 할 수 있게 용기를 준 것도 작은 쿠사나리 화신님이야.
그분의 격려가 없었으면 나아가지 못할 거야.
만약 그분의 격려가 없었다면 그 한 발을 절대 나아가지 못했...
그 병에 지지 않아서 그런 거야.
음... 살아가면서 괴로운 일은 항상 존재하지만 우린 나...
정말 훌륭한 생각이야. 아쉬움을 남기지 위, 않기 위해 살아가고 있대.
아, 맞다.
맞는 말이야.
시간이 다 된 거 아니야?
나의, 나의 그 신조와도 비슷한 것
왜 그래? 무슨 시간이 다 되었다는 거야?
곧 화신의 춤이 시작되잖아.
같아.
화신탄신 축제에서 가장 기대하고 있는 무대거든.
여긴 것 같은데?
이런 공연은 등록하지 않으면 진행할 수 없다는 법령이 있는데 설마 모르는 거야?
아님. 금. 뭐야? 등록해, 안 했어?
아, 저...
아카데미아의 대현자인 것 같은데?
아카데미아의 대연자?
왜 집...
하지만 화신의 춤은 화신탄신 축제의 고정 코너인데 공연을 못하게 되면...
야, 공연 볼래?
화신 탄신 축제.
사적으로 신을 모시는 제사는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다고?
사적으로 신을 모시는 제사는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음을 몰라?
이 새끼들, 미친 아카데미아 새끼들.
주최권은 아카데미아에게만. 계속 이런 식으로 버티면 나도 대현자는 이미 이쪽 사정을 봐주고 있으니 알아서 잘 대처하도록.
뒤졌다. 어이씨.
어떡해.
어떻게 이런 일이.
화신탄신 축제는 원래 아카데미아에서 주최하는 게 맞지만 받아들이기 힘들지만
이 새끼들이.
지혜와 이성의 나라에서 예술과 춤 같은 경박스럽고 공허한 것을 추구하다니 부끄럽지도 않은 겐가?
아자르, 이 새끼. 축구도 못하는 새끼가. 꺼져, 이씨, 늙은 늑탱아.
진실과 진상 그리고 진리를 추구하는 학자들을 위해 신께서 수메르 성이라는 천국을 만들었건만 너희들은 그걸 더럽히려고 하고.
어이씨, 꼰대색.
아니요.
아니요?
신은 한 번도 예술을 싫어한 적이 없을 거예요. 화신이...
너의 학식으로는 나에게 변론을 할 자격이 없어 보이는구나.
이 새끼. 꼰대 녀석.
네가 해야 할 건 이 가소로운 무대를 치우는 것뿐이다.
죽이고 싶네. 어떡하지? 푸아넴도 저 새끼를 중용하게 될 것입니다. 벌써 기분 나쁜데?
돌아간 뒤 서기관한테 다음 식장일이 오기 전에 공개적...
네, 알겠습니다.
이 새끼, 아자르 새끼.
화신 탄신 축제.
너흰 신의 탄신을 축하하고 있도록.
거지 같은 놈.
닐루, 괜찮...
어, 아니, 갔, 갔으니까 그냥 하면 안 돼?
아, 두냐... 응. 우리 다른 곳에서 공연하자.
아, 다른 곳에서 하재.
아카데미아가 찾아 아니면 사람을 고용해. 밖에서 그 사람들이 방...
에...
괜찮아, 닐루.
하지만 이번 화신의 춤을 엄청 기대했잖아. 이번...
아니야. 그렇게 생각해주는 축제를 계속 강행하기엔 리스크가 너무 커.
알겠어. 그럼 다음... 다음 화신탄신 축제에도 집에서 도망쳐 나올 수 있지?
아이씨. 춤 못 봤어?
다음이라.
다음 없어. 두냐르자드 곧 비늘 든다고.
응, 좋아. 그럼 약속.
아, 오늘 정말 많은 이... 닐루와 두냐르자드가 내년 화신탄신 축제를 기약했지만 그...
응? 무슨 소리죠?
모든 연결 확인 완료.
어이?
가장 안정적인 아키텍처, 구축, 계획이 가장 중요 단계 진입.
뭐야 이거?
부터 힘.
뭐야 이게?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요?
하... 네가 늦잠 자는 바람에 지각하게 생겼어.
무슨 힘을 추출한다는데?
어서 두냐르... 좋은 아침이야, 두냐르자드.
아니야.
음, 기운이 없어 보...
두하.
난 괜찮으니 걱정 안 해도 돼. 그럼 출발할까?
어?
저기 있는 노점에 가서
<laughs> 좋아. 어, 여행자, 왜...
어? 어? 어제 어? 잠깐만. 어제 어제 했던 거 아니야 이거?
아, 저기 맛있는 거 파는 거 같은데 빨리 가보자.
어? 이게 잠깐만, 어제랑 똑같은 어제랑 똑같은 거 아니야 지금? 뭐지? 내가 지금 착각하는 건가? 어제도 이렇게 했잖아.
하프트 미와 요리를 파는 곳이야.
에?
아가씨는 식견이 대.
에이, 풀떼기 그나저나.
에?
화신탄신 축제의 풍습 같은 거야.
이거 어제 똑같은 얘기인 것 같은데?
사람들은 수메르 시내 일곱 가지 품성을 상징하는 음식들을 준비하고.
어?
모양을 봤을 때는 달인 것 같군요.
뭐야?
정말?
음, 달은... 음, 음, 뭘 상징하는지 까먹었네요.
뭐야 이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지금 책을...
아, 맞다! 달은 험 자신의 감을 믿고 마음속의 두려움을 극복하면 해는 반...
뭐야 이거 뭐지? 이, 이게 뭐지?
알겠어요. 참고.
아...
그래도 재밌...
뭐지? 이거 과거로 반복되는 느낌인데?
다음은 어디야?
뭐지? 신기하다. 뭔가 지금 뭔가에 당한 것 같아. 하루를 날린 건가? 시간을?
우선 진행해보자고. 나가고 싶다면 돈을 써라. 뭐야, 그 정도야?
파리스! 파리스!
자, 제군들.
아니,
얄.
네, 파리스 기사님!
어, 이거 파리스 기사님 이거
어,
꽃의 기사 파리.
두냐르자드 아가씨. 아, 맞다. 얄.
어, 고르...
아, 그리고 도마뱀 꼬리맛.
어? 뭐라고?
나 이거 알아.
에이.
좋아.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일 번에서 오.
이거 사 번에 있어.
<laughs> 정말 대단해.
그렇지.
바로 일몰 열매 맛을 고르다니.
그렇다.
<laughs> 내가 넌 운이 정말 좋...
방금 운이 아니었어. 난 알고 있었다고.
뭐? 그럴 리가. 랜덤으로 고른 것... 어, 여행자?
뭐지?
설마 어제 잠을 못 자서 그런 건가?
기시감이 느껴져.
아니면 너무 많이 자서 그런 건가?
응, 괜찮아.
에? 어디가?
이거 비늘병 얘기하는 거잖아.
두냐르자드, 왜 혼자...
아,
도적?
도적 만났대.
난 괜찮은데.
아, 데이아가 다쳤어.
아, 그럼 다...
똑같네.
아니야, 난 항상 이랬어. 게다가 오늘이 아무리 특별하다고 해도 오늘 하루뿐이잖아.
데자부, 느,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laughs> 트레이서.
하루를 몇 번 보내고 나면 내 시간
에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뭔진 모르겠지만 지금의 넌 엄청 비관적인 것 같아.
하루를 몇 번 보내고 나면은 괜찮아질 거야?
정말 괜찮아.
뭐지?
개의치 않았으니까.
이상한 점 발견한 거 없어?
어, 무...
그러니까 혹시...
기시감?
기시감.
아니, 하...
아, 그렇구나.
시간이 거...
응?
닐루의 화신축...
닐루... <laughs>
괜찮아. 그렇게 기대...
으, 으.
아쉽긴 하지만 다른 말은 그렇게... 다음에는 뭐?
어, 그래. 다음에. 어?
아니야. 난 그만 돌아가서 쉬어야겠어.
어? 잠깐만. 방금 두냐르자드가 전과 좀 다르게 말했어.
다들 수고했어.
다음에는 내가 없을 텐데라는 식으로 얘기했는데?
으이, 정말 각박한 현자들이네.
과거랑 좀 바뀌었어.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어?
또 쉬어? 또 쉬면 또 반복되는 거 아니야? 뒤졌다, 씨.
그나저나 기식... 음, 그냥 너무 피곤해서 그런 거 아닐까?
아! 자지마! 자지마! 아! 아! 자지마!
나도 그래. 이렇게 된 거 일찍 돌아가서 쉬자.
아!
너무 피곤해서 환각을 본 거라고 생각하고 나머지는 내일 생각하자.
자지마! <coughs> 자지마! 위에 다람쥐 새끼는 또 뭐야? 아!
지식에너지 출력이 다소 하락했지만 정상 수치 범위 내에 있어.
지식에너지 출력이 다소 하락했지만 정상 수치 범위 내에 있어?
수치 변화를 계속 관찰.
수치 변화를 계속 관찰하고?
하... 음, 에이, 모르겠고.
아씨. 아이, 뭘 두냐르자드한테 왜 또 가? 정신 안 차려? 비상식량.